묵은지 참치말이를 만들어주기로 했어요. 물로 깨끗하게 씻었고 청양고추를 넣은대요. 나는 매운 거 못 먹는데. 제가 싫어하는 떡밥이에요.
물 못 맞췄어요.
<laughs> 듬뿍.
많이 좋아하지? 톡톡 톡톡.
톡톡이 아니라 와르르인데요.
보람이는 매운 걸 잘 먹으니까.
씻었고 청양고추를 넣은대요.
근데 나도 청양고추 좋아해.
나는 매운 거 못 먹는데.
조금만.
왜 손가락이 따갑지? 매워서 그런가?
따가운 손가락. 난요 이 시대의 멋쟁이. 이건 숨도치라고 해.
고춧가루가 약간 있는 건 이해해주세요.
고춧가루가 꽤나 많이.
아줌마 목참 3,000원이요.
3,000원 아닌데요? 이거 한 줄에 6,000원인데요.
몰랐네요. 반 줄만 주세요.
같이 나눠 먹을 사람 구해오세요. 그래야 드려요.
네, 카메라맨.
응.
저랑 같이 드실래요?
너무 좋죠.
어떻게 했었더라? 그럼?
손 씻었죠?
네.
너무 답답해. 현기증 날 것 같아. 잘 만지 보자.
느린 유나가 답답한 가람이.
짜잔.
3시간 만에 한 줄을 완성했네요.
보람아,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컵라면에 스프나 부어라.
이 컵라면 다 할 때까지 쌀 수 있나 이거?
물부터 부으라고 안 했다. 스프 부으라 했다.
꼬모.
와 이리 귀엽노 모이. 뭘 먹고 이거 혹시 입에 들어가나요? <laughs> 존나 크다.
두 번째 줄 완성. 이제 속도를 좀 올려볼게요. 왜냐? 이제 좀 고수가 됐으니까요.
고수는 아직 안 된 듯하다.
꽃.
우와 진짜 별로. 빵 굽는 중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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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내가 김밥말이 그 발로 말을 했는데 자기 두 번째라고 안 말더니 이렇게 턱이 빠질 크기로 만들었네요.
드디어 묵찬말이가 완성됐습니다.
육개장 아주 맛있게 먹어야지.
얘들아 빨리 먹어. 폰 그만 보고.
네가 뭔데?
나 요리사.
야, 빨리 라면 먹자.
라면이 아니라 묵찬말이를 먹어야지. 묵찬말이 얼마나 맛있어.
라면 푼다, 라면 푼다.
먹고 자다가 저녁에 밖에 나온 아이들.
나왔는데 이거 미쳤다. 이거 해먹고 싶다.
소식하는 가람이가 소코아에 반해버렸다.
괜찮아. 그래도 이 핑크 하늘을 봤잖아.
가려고 했던 카페가 문을 닫았다.
열린 카페를 찾아줘요.
문 열린 카페를 찾아 신이 났다. 낮잠을 많이 자서 짧은 하루였다.